욥기 27장에서는 욥의 세 친구가 그동안 욥에 대해서 얘기한 것에 대해서 욥이 답변하는 말씀이 기록됐습니다. 욥의 세 친구들은 한결같이 욥이 당한 그 고난이 욥이 악인이기 때문에 고난을 당한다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빨리 악을 버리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그 고난이 끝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욥에게 적용되는 것은 너무 심한 적용이었죠. 그래서 욥이 다시 욥의 결백을 주장하게 됩니다. 자기의 의를 주장하면서 친구들의 옳지 못함을 지적하는 말이 기록됐습니다. 그래서 욥이 또 비사를 들어 가로되, 이 비사라는 말은 비유나 속담을 의미하는 건데, 그런 표현을 하면서 나의 의를 빼앗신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의를 빼앗셨다. 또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하나님, 내 영혼이 지금 괴로움을 당하고 있다. 전능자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한다. 살아계신 하나님, 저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맹세하겠다. 나의 생명이 아직 내 속에 완전히 있고 하나님의 기운이 오히려 내 코에 있는데, 그러면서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않았고 내 혀가 궤휼을 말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나의 순전함을 내가 죽기 전에 순전함을 버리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서 내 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않을 것이고 일평생 내 마음이 나를 책망하지 않을 것이다. 강한 욥의 결백을 주장했습니다. 자기는 내가 악하기 때문에 고난받는 게 아니라는 거죠. 신앙의 지조를 얘기를 하면서 이 지조는 순종과 우정과 또 자선과 기도와 신앙의 그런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신앙의 지조를 잃지 않는 그런 표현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 신앙의 사람들은 신앙의 지조가 있어야 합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는 신앙의 지조를 지키려고 했을 때 풀무불 속에 던져지고, 요셉은 신앙의 지조를 지켰을 때 결국 감옥에 가게 되고, 룻은 신앙의 지조를 지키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고, 모세도 신앙의 지조 때문에 그 왕궁의 자리를 다 버리고 고난받는 백성들과 함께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적인 그런 고집이나 욕심에 이끌리는 그런 고집은 갖지 말아야 되는데, 신앙에 대한 고집은 있어야 되는 거죠. 일편단심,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마음은 있어야 합니다. 욥의 고백은 욥기 23장 10절에 말한 것처럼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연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그 모든 고난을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내가 이 고난을 잘 극복하면, 이것이 지나가면 영광의 날이 온다는 거죠. 시련을 통해서 영광을 바라보는 신앙을 가졌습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로 환난 중에도 우리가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압니다. 그렇게 고백을 했고, 로마서 8장 28절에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승리한다는 거죠. 이런 진리를 지키려고 하고 그 지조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할 때 그것이 참 생명이라 말했습니다. 그래서 욥의 이 신앙의 지조는 악인의 그런 것에서 찾을 수 없는 것이라는 사실을 자기가 주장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욥은 악인들은 어떤 사람이냐? 악인들은 사곡한 자들이라. 사곡한 자라는 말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외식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성실히 행하는 자가 아니라는 거죠. 이런 악한 자들은 죽을 때 소망이 없고 기도 응답이 없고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는다. 그리고 항상 기도하지 않는다.
그런 자들이고 그 외식자 같아서 회칠한 무덤 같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악인을 하나님 기쁘게 할 수 없고 거룩한 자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악인의 삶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그들이 칼을 만날 것이고 그 후에는 식물에 배부르지 못할 것이고 기근을 말합니다. 그 남은 자는 염병으로 묻힌다. 질병을 말하는데 하나님의 징계하는, 하나님의 심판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나타나고 있는데, 칼이라고 하는 것은 전쟁을 의미하고, 두 번째는 기근, 세 번째는 염병은 악질을 말하는데, 이 세 가지로 하나님께서 악인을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인의 그 기초나 번영이 견고하지 못하고 깨어지고 무가치한 것이 되고 말 것이다. 눈을 뜬 즉 재물이 사라지고 집도 무너지고 재산도 없어지면서 악인들이 당하는 환난은 그렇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악인들은 환난을 당할 때에 두려워하지만 의인은 환난 앞에서 담대하다는 그런 고백을 하면서 악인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가 이런 악인들과 같지 않다는 겁니다. 나는 의인이라는 거죠. 우리는 이 모습을 보면서 분명히 악인이 있고 의인이 있다는 것을 말하면서 의인은 신앙의 지조를 가지고 어떤 고난과 어떤 그런 어려움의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이기는 자라는 것입니다. 의인이라도 환난이 있을 수 있고 고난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악인의 고난은 의미가 없지만 의인의 그런 고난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상급을 주시고 그 모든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연단을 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보면서 욥의 그 신앙의 지조를 우리가 잊지 말고 과거 순교자들의 모든 모습이라든지 많은 신앙인의 사람들이 그 신앙의 지조를 가지고 끝까지 주님을 따라가고 믿음으로 이 세상에서 영광을 바라보고 사는 것이 아니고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순교와 그런 환난과 그 모든 것을 이겨갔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이런 굳건한 신앙, 그런 연단된 그런 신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욥기 27장의 말씀을 통하여 욥의 세 친구가 욥이 악인이라고 해서 이런 환난이 임했고 빨리 그 악을 버리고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말했는데, 오히려 욥은 내가 하나님을 떠난 적이 없고 오히려 내가 순전함을 끝까지 지키면서 이런 고난이 악에서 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연단이고 하나님께서 단련시키며 정금같이 나를 위대하게 하시려고 하는 그런 섭리라는 사실을 얘기하면서 악한 자는 그와 같은 것이 전혀 없다고 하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는 자로서 어려움이 있다면, 또 믿는 자로서 우리가 여러 가지 힘들고 여러 가지 그런 모든 환난이 있다면 오히려 그것이 나를 단련하고 나를 더 하나님의 앞에 온전하기 위한 귀한 기회라는 사실을 깨닫고 신앙의 지조를 지키면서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이 세상 그 무엇 그 누구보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너와 같이 있고 싶어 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광야에서도 폭풍 중에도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